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이아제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목소리에 관련된 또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근데 특별히 어떤 분께서 또 제게 메일을 주셨어요. 제가 가끔씩 메일을 받는데 근데 좀 모호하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또 포인트를 잡고 말씀을 드리긴 힘든데 그래도 최대한 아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겠다라는 추측은 제가 이제 경험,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했으니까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해를 해서 답변은 드리곤 있습니다. 드리곤 있는데 어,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기에 좀 부족한 질문을 많이 하셔서 그런 것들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메일로 답장만 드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끝을 내는데, 근데 가끔씩 저에게도 흥미로운 내용으로 메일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의 메일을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이제 선택을 해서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계속해서 마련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어떤 분께서 저한테 이제 목소리에 관련된 고민을 가지고 목소리도 보내주시고 질문도 하셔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받은 메일부터 읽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평소에 좋은 목소리를 갖고 싶다는 생각에 검색을 하던 중 선생님 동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목소리나 공명에 대해서 몰랐던 점이 많았는데 정말 속 시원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께 메일로 녹음 자료를 보내면 목소리 진단도 해주시는 것 같길래 저도 짧게나마 드라마 대사 녹음 자료를 보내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한 가지 궁금한 점인데요. 목소리를 낼 때 일부러 의식해서 성대를 좀 더 진동시키면서 성대의 진동을 크게 해서 말하면 좋지 않은 발성인가요? 최근에 영어를 공부하면서 외국권, 영어권 외국인들은 동양인보다 성대 진동이 크단 걸 알았는데 저도 따라해서 의식적으로 좀 더 성대를 진동시켜서 발성해도 되려는지요? 목에 힘이 들어가고 무리를 주는 행동일까요? 독일 생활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어, 안부를 이렇게 또 묻는 내용으로 저의 또 기분을 더 업 시켜주시면서 어, 개인이 또 궁금한 내용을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일단 목소리가 왔습니다. 아까 앞서서 제가 읽었죠. 드라마 대사 녹음 자료를 보낸다고. 제가 목소리를 이미 들어본 상태예요. 한 번 들었는데 그냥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에게도 들려드리고 한번 제가 이 목소리에 대해서 진단도 하고, 그리고 이분께서 물어보셨던 목소리를 낼 때 일부러 의식해서 성대를 좀 더 진동시키면서 성대의 진동을 크게 해서 말하면 좋은지 안 좋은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잠깐 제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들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람이 충분히 강렬히 소망하는 것, 그것은 이루어진다. 사실 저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다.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편이었거든요.
다시 들어볼게요. 제가 비웃는 게 아니고요. 일단 바로 그냥 듣자마자 딱 듣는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들을게요.
제가 좋아하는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람이 충분히 강렬히 소망하는 것, 그것은 이루어진다. 사실 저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다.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편이었거든요.
한 번만 더 들을게요. 일단 저는 듣자마자 바로 딱 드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람이 충분히 강렬히 소망하는 것, 그것은 이루어진다. 사실 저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다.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일단은요, 목소리는 굉장히 좋은 목소리예요. 좀 호감이 가는 목소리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끌리는 목소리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약간 매력 있는 목소리예요. 목소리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람이 충분히 강렬히 소망하는 것,
일단 굉장히 듣기에 편안한 그런 음성 톤을 가지고 있고 그런 음색을 가지고 있으세요. 그런데 저는 일단 듣자마자 제일 먼저 느낀 게 뭐냐면 말이 너무 빨라요. 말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그것은 이루어진다. 사실 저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다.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편이었거든요.
발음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고 일단은 저는 목소리를 들었을 때 일단은 숫자가 항상 이렇게 머리에 돌거든요. 머리에 수치화를 시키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목소리 음색 점수를 일단 주자면 백 점 만점에 저는 팔십 점은 되는 것 같아요. 팔십에서 뭐 팔십오 정도의 좋은 음색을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뭐 당신의 점수는 뭐 이런 그런 개념보다는 그냥 약간 수치화를 했을 때 요 정도에 드는 요 정도 라인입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할 수 있는 게 이 숫자가 되는데 한 팔십에서 팔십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음색에 속하는 그런 톤을 가지고 계세요. 일단은. 그리고 발음도 팔십에서 팔십오, 팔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발음의 정확도나 이런 것들 알아듣기에 얼마나 이제 편한가, 그리고 자연스럽게 당신의 발음이 이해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또 수치화를 시켜보자면 이것 또한 팔십에서 팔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게 말이 굉장히 빠르세요. 제가 메일로 답변도 드렸지만 어, 메일로 답변을 드릴 때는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어요. 말투가 빠-, 좀 빠르시네요. 이 말은 일단 제가 영상으로 해드리려고 메일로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진 않았는데 일단 말투가 너무 빨라요. 그리고 어, 이게 약간 좀 긴장을 해서 녹음을 하고 보낸 건지 긴장을 한 상태에서 녹음을 해서 보내신 거라면 아무래도 말이 평상시보다 이게 더 빠를 수는 있겠죠. 근데 이 녹음한 이 상태가 평소에 말하는 상태고 긴장을 했을 때 역시나 이 정도의 빠르기로 누구 앞에서 말을 하게 되신다면 당연히 남한테 이제 들려질리, 들려지는 게 자기 모습이잖아요. 남한테 보여지고 남한테 들려지는 게 남이 기억하는 목소리가 되고 남이 기억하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치면은 말투가 일단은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얘기를 하시면 좋겠고, 말이 일단 빠르다 보면 더불어서 생기는 게 뭐냐면 약간 이렇게 약간 좀 입을 마찰하는 그 소리조차 굉장히 거칠고 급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약간은 약간 쩝쩝댄다라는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느낌도 좀 가지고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말을 빨리 하다 보면 생기는 현상이다 보니까 조금 더 말을 천천히 하고 숨을 좀 고르게 쉬면서 말씀을 하는 게 훨씬 상대방에게 편안한 이미지로 다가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목소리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데요. 근데 부드러운 쪽에 속해요. 좀 자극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주기에는 음, 약한 목소리죠. 아무래도 이제 목소리가 단조롭기만 하면 하나의 매력만 가지고 있으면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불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굉장히 부드럽고 나긋나긋하기만 하다면 이제 많은 청중들 앞에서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나타내거나 리더십이 풍부한 모습을 보여주기란 힘들겠죠. 이 목소리가 어, 좀 자유자재로 더 카리스마 있게 사용이 될 수 없다면, 자기가 그런 식으로 평소에 조절을 할 수 없다면, 어, 사람들 앞에서 항상 이런 목소리로 얘기하는 거, 좀 많은 청중들 앞에서 얘기해야 될 때 이런 목소리로 얘기하는 거는 불리해질 수가 있어요. 평상시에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목소리인데, 부드럽고 안정감 있는 목소리인데, 일단 말투는 좀 천천히 하셔야겠고요. 하지만 이제 이런 목소리로 또 청중들 앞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청중들이 보다 집중도나 이런 것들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계속 부드럽기만 하고 계속 단조롭기만 하다면.
그래서 좀 더 힘을 실을 필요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목소리를 더 좋게 하는 거에 관심이 생기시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니면 뭐 목소리가 좋다라는 말을 꽤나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목소리는. 그래서 뭐 목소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찾다가 더 좋게 목소리를 바꾸고 싶어서 어, 저에게 또 이렇게 연락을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아무튼 또 이 진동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성대의 진동을 크게 해서 말하면 좋지 않은 발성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근데 제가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깊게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했는데, 음, 일단 외국인들은 동양인보다 성대 진동이 크단 걸 알게 됐다고, 영어를 배우면서 이걸 알게 됐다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일단 외국인들은 다 그렇진 않지만 골격 자체가 동양인들인 저희보다 커요. 그래서 예를 들면 노래를 할 때도 어, 웬만해서는 한국인들이 다 묻혀요. 외국 사람들이랑 붙으면 한국 사람들이 현저히 목소리가 작은 편이에요. 물론 예외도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소리의 진동을 통해서, 소리의 진동을 통해서 말을 하고 노래를 하고 이런 건데, 이제 그 진동이 곳곳에서 울리게 되죠. 그 포지션이 어디냐에 따라서 또 진동의 세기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얼굴 골격이나 코 골, 약간 코의 크기, 코의 크기도 좀 상관관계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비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공기를 잡아서 많이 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공명이란 걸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좋은 위치에다가 이제 진동이 잘 나고 그 진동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잘 남들에게 이제 표출이 되는 딱 그 포지션에다가 진동을 잘 만들어내는, 공명을 잘 시키는 그런 테크닉이 일단은 첫 번째고요. 사실은 이게 첫 번째인데, 근데 무시할 수 없는 영 번이 있죠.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골격이 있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성대 길이도 짧은 사람이 있고 긴 사람이 있어요. 성대 길이가 짧을수록 고음을 잘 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성대가 또 이렇게 길게 태어난 사람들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 더 낮은 음역대를 사용하는 그런 쪽으로 어, 파트가 정해지게 돼요. 예를 들면 뭐 테너, 바리톤, 베이스 이렇게 있죠. 성대가 길수록 베이스 쪽으로 가기가 쉽다는 거죠. 한마디로.
아무튼 이렇게 타고난 성대 길이에 의해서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음성의 컬러가 좌지우지되고, 그렇지만 또 기술을 연마하고 테크닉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음색도 달라지고 공명이란 거를 이제 음의 진동을, 소리의 진동을 내는 이 방법과 이런 능력이 달라지게 되긴 해요. 아무리 자기가 좋은 골격을 타고났어도 목소리가 작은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기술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 몸을 사용할 줄 모르고 공명기관을 잘 사용할 줄 몰라서 자기가 좋은 공명기관, 아주 크고 굵직굵직하고 좋은 골격을 타고났지만 그거를 이제 써먹지 못하면, 그런 기술이 없으면 역시나 목소리가 작고 노래를 부를 때도 그 진동이 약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기가 힘들어요. 예를 들면 모기 소리로 노래를 부르는데 그게 사람들한테 감동적일 수가 없잖아요. 사람들한테 진동이 감동과 함께 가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요즘에 좀 유심히 보고 있는 가수분이 있어요. 갑자기 이렇게 확 뜨신 가수분인데 제가 원래 가수들 노래를 잘 안 듣는 편이에요. 그냥 케이팝이나 이런 거를 거의 잘 안 듣는데 의무적으로 들어야 될 때 아니고서는 안 듣는 편이에요. 근데 어떤 한 분이 너무너무 일단은 기가 차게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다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 분이 일단 노래할 때 진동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분이 실제로 라이브를 하는 걸 들었던 분들은 더욱더 느끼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노래할 때 음, 자기 몸을 울리는, 그리고 공명을 사용하는 기술이 잘 되어 있고, 그래서 몸을 정말 잘 울리면서 노래를 부르니까 오히려 녹음된 음반을 듣는 것보다 실제로 그 사람이 노래할 때 그 음의 진동을 타고 상대에게 전달되는 그 느낌으로 인해서 더 큰 감동을 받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브 공연을 보러 가는 게 좀 좁은 데서 라이브 공연을 보면요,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성량 이런 게 함께 전달이 돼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실력과 뭐, 뭐 이런 것들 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몸에서 표출되어져 나오는 그 공기가 진동이 돼서 실제로 전달이 돼요. 상대에게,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분께서 제게 물으셨던 공기의 이제 성대의 진동을 더 많이 사용하면 어, 어떤가요? 좋지 않나요? 뭐 이렇게 물으셨는데 이게 바로 저는 약간 공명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공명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성대의 진동을 크게 하는 이렇게 딱 이 문자에만 매이다 보면은 보다 성대가 이제 있는 이 목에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목에 집중을 해서 막 성대를 막 어떻게 막 크게 막 진동을 시키지 이런 생각을 하면 막 여기에 막 이상한 느낌이 스스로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하면서 약간 성우화가 될 것 같거든요. 잘못하다가는. 근데 일상생활에서 너무 또 성우틱 하면 안 되잖아요. 자연스러우면서 공명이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데, 그래서 일단은 저는 너무 막 무리하게 이쪽을 의식하면서 여기에서 뭔가 쇼부를 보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뭔가 변화를 일으키고 여기서 뭔가 발견해내고 여기서 뭔가 뭐 크게 하고 넓게 하고 이런 거는 저는 오히려 그러, 그러다가는 부작용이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물론 어, 성대를 좀 이렇게 풀어줌으로써 성대를 이렇게 잡지 말고요. 여러분 이렇게 잡으면 바로 목이 이렇게 조이는 느낌이 들잖아요. 이런 느낌 말고 이렇게 성대를 풀어주면서 이거를 좀 진동을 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이, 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이 바로 성대의 진동을 더 많이 생기게 하는 방법이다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대가 하는 역할로서. 그래서 이렇게 넓혀주면서 공기가 자연스럽게 통과해서 목소리가 이쪽에서 울림이, 소리의 울림이 보다 목을 관통해서, 목에서 이렇게 잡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목을 관통해서 두성화돼서 좀 더 공명이 나는 이 위치에서 이제 공명이란 게 일어납니다. 여기부터 여기 위로, 여기서부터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공명 기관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사용해서 자연스럽게 소리의 울림이 표출되어지도록 나갈 수 있게끔, 왜냐 목에서 열어줘야지 공기가 이렇게 여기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아, 성대의 울림 뭐 이런 걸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제 말 뜻은. 그래서 뭐 여기를 막 어 이거 이거를 어떻게 넓힐까 이러면서 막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저 금방 제가 낸 이 소리처럼 좀 이상한 식으로 좀 갈 수가 있어요. 이상한 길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도 소리가 좋고 울림이 좋은 사람들 보면 다 똑같아요. 외국이든 한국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동남아시아든 상관없어요. 다 이쪽에서 공명이 잘 사용되는 사람들이 이제 공기의 진동이 굉장히 잘 되어지고 있다, 공명이 잘 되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너무 막 여기를 막 넓히고 막 이거는 잘못하다 부작용이 생기니까 일단은 그냥 여기서 잡지 않는다라는 정도로 이해하시고, 그래서 성대를 이렇게 풀어준다라고 이제 이해하시고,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공기를 이쪽으로 보내서 여기서 진동이란 걸 만들어내는 거구나. 즉 이게 공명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공명을 배우셔야 해요. 지금 원하시는 거를 딱 들어보면 공명에 해당된 거거든요. 진동하면 그냥 공명이랑 같이 가는 거예요. 진동이 바로 공명이니까요. 진동을 잘 사용하는 게 공명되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또 질문을 주시고 그렇게 제가 메일을 또 받고 한다면 공명에 보다 집중해서 강의를 하는 영상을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명이 사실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복식호흡 강의는 이미 좀 많이 올려놨어요. 근데 공명에 관련된 그런 강의는 좀 아직까지 완벽하게 제가 강의를 해서 업로드 시켜놓은 게 없거든요. 그 부분을 아직까지 교육을 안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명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예를 들면 뭐 노래하시는 분들은 또 두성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고 이러니까 그런 부분을 또 깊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제가 이런 식으로 개인 코칭도 하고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답변을 이렇게 영상으로 해드립니다. 그래서 메일로 궁금하신 것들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분처럼 음성을 녹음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답변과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일단 이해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일단 설명을 하고 답변을 이런 식으로 드리고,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교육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또 교육방송을 제가 업로드를 시켜드릴 수 있기를 스스로도 바라봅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제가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이해를 잘 하셨기를 바랍니다. 제게 메일 주신 분 특히나, 그리고 다른 분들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저번에도 외국어를 배우다가 이제 이런 원리를 알게 됐는데요 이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이분 외에 또 많으셨어요, 사실은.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늘 답변을 드려서 전체 그런 질문을 주셨던 분들에게도 좋은 솔루션이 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